테팔에서 나온 신제품 데일리 초고속 블렌더 블렌드업으로 미나리 페스토 만들어 볼게요.
음, 잘 구워졌다. 음. 그리고 레몬즙.
이게 사이즈가 컴팩트하다 보니까 아침마다 건강 주스 갈아 먹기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제 부드러운 재료 먼저 넣어주고
여기에 여덟 가지 이렇게 퀵 메뉴가 있어가지고 너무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. 그래서 오늘은 페스토니까 소스 메뉴로 해볼게. 너무 잘 갈렸지?
음.
그리고 이제 파스타 만들 건데 화이트 발사믹, 꿀, 소금, 후추 이거 좀 섞어서 놔두고 그동안 파스타 면 삶으면 돼. 응. 아까 마리네이드 해둔 토마토, 새우도 좀 삶았어. 이만큼.